안녕하세요 여러분. 당신의 건강을 위한 창원 대우당약국 명서시장 중앙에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창원 대우당약국 약사님을 모시고 간단하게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약사님, 지금 더운 여름철인데요. 혹시 집안에 구비해야 될 상비약이라던 게 있을까요?
음, 요새는 이제 여름철이라서 찬 것도 많이 드시고 이제 음식 안 맞는 거 드시고 나서 설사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지사제 종류는 하나 정도 있으시면 좋겠고, 예.
아, 지사제. 네.
그다음에 시장이라서 이제 연세가 다 있으시다 보니까 좀 이제 더우시면은 어지럽고 피곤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어르신들이.
어, 네.
그러면 청심환 같은 것도 하나 주시면은 좋습니다.
아, 청심환.
예.
네, 맞아요. 상비약은 진짜 필수품인 것 같아요. 네, 약사님, 혹시 약의 대강 유통기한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음, 약은 요렇게 하나하나 다 포장되어 있는 약은 상자에 있는 유통기한이 있어요.
네. 네.
보시면은 그 유통기한까지는 두고 드셔도 되고요.
아, 네.
이제 저희가 처방받아서 조제해드리는 약은 하나하나 포장해드리는 약, 그런 건 한 육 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육 개월. 네. 꼭 유통기한 확인하셔서 약 드세요. 어, 약사님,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약 보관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제 조제약 받아가시고서 이제 여름철이라서 냉장고 넣어 놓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냉장고 넣어 놓으실 때는 지퍼백 같은 거에 꼭 밀봉해서 넣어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대로 넣지 마시고.
아, 어, 조제약은 밀봉을 해서 냉장고에 꼭 지퍼백을 이용해 주세요. 약사님, 입구에 보니까 반려동물, 동물용 의약품도 판매하고 계신데요.
네. 뭐 저희 대우당 약국에서는 심장 사상충 예방약이라든지 뭐 외부 기생충, 먹는 구충제 이런 기본적인 의약품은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뭐 기본적인 케어를 원하시면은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기본적인 케어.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여러분들께 꿀팁인데요. 친절한 약국, 대우당약국, 명서시장 중앙에 있습니다.